야, 이 미친놈아, 뭐야 너? 아니 이거 또 또라이.
답게 어, 비슷하네요.
아, 그러네요. 근데 저 잠바는 저희는 몸에 있거든요.
어, 뭐야? 퀵매 랜덤 첫 캐릭터로 사 연승.
아, 우리 불 섞이는.
어, 미션 감사합니다.
자, 자 리비어드 룰러 대 마이티.
아, 시작부터 카운터 너무 큰데요.
자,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엘지 대 두산으로 보면 되잖아요.
아, 저 기술 대처를. 아니 근데 곰이 멸, 아!
예, 아예 올해는 엘지가 많이 이겼거든요.
곰이 멸종 위기종이라 모를 수 있거든요.
역시 아, 이게 역사가 반복. Thank you.
자, 아머킹! 까비. 아씨, 자피나. 아, 자피나 정도면 근데 나쁘지 않아.
뭔 소리지?
Not bad. 나 자피나 저걸 몰라. 기술을 잘 몰라. 아! 아이! 승률 백 퍼센트를 만나버렸네 이거. 아, 긴장되게. 이거 리벤지 해도 되나요 혹시? 오씨.
양심이 총 맞았나 봐요?
아니 물어본 거예요 그냥. 아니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본 거예요 그냥. 저분은 리벤지 미션 주신 분은 리벤지를 하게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응? 아닙니까? 오씨. 오씨, 잠깐만요. 이거 콤보 못 써야 돼. 어! 안 되지. 아, 그 빠른 필살기 맞아도 안 죽는 채. 제발 졌으면 좋겠네요. 질 것 같냐? 아, 뒤 왼손이잖아. 오케이. 아무튼 콤보처럼 들어갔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일 승. 지나가던 빵트럭이나 멀트럭? 걔네들이 이 시간에 퀵매에 왜 있어? 야, 이 미친놈아! 뭐야 너! 아니 이거 또, 또라이가 이거 뭐고 이거? 아. 아! 어! 와, 씨, 왜 이렇게 잘해? 어! 어, 안 돼! 아! 어? 여유? 여유, 여유 부리는 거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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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은지가! 어, 어, 이거 아닌가? 어! 아이고!
방금 두드려 맞은 브라이언입니다.
아이고, 만원 감사합니다.
패배자의 조공입니다.
세상에, 이게 뭔 일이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자세 잡지 말라고. 왜 자꾸 자세 잡냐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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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이거 미션 one coin인가요 혹시? One coin 미션인가요? 아! 시간 될 때까지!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이번에 한번 해본다. 어? 뭐야 이 king은. 양악? 어쩌라고. 꼬면 잘하든가. 꼬면 나보다 철권 잘하든가. 그럼 양악이 아니잖아. 왜 양악 당할 짓을 해? 어? 왜 양악 당할 짓을 해? 나보다 잘하면 되잖아. 너 뭐하니? 꼬면 잘하든가. 아, 저격하지 마세요. 아, 뭐 저격을 해, 저격을. 오, 쉣! 띠용? 어? 아야. 와! 와! 오징어 흘려지죠? 하단이죠. 아니! 와니! 아, 타이밍이 좋았네요. 오징어 흘려지는 거 실전에서 보여드렸습니다. 오케이! 안 되지! 한두 번이지! 어! 어! 오징어? 오징어? 됐다. 완벽한 체력. 어딜! 감히. 야, 왼손에 흑염룡! 한 번 더. 오케이. 콤보가 뭐죠? 아, 콤보를 모르겠어. 오케이. 농락콤이 아니라 콤보를 몰라가지고 저렇게 쓴 거야. 브라이언. 오늘 브라이언, 브라이언이랑 카즈야 되게 많이 만나네. 뭐야 이 스머프는. 우와! 대박.
콤보가 이게 아닌데? 지금! 까비. <clears throat> 어? 아, 미친. 형, 자피나 기술 좀 알려주세요. 자피나 기술을 모르겠어. 아, 꺼져, 미친놈아. 뭔 오키 바로 철권 켬이야. 꺼져. 아, 좀. 아씨, 뭐야 이거 이 기술.
야, 빨리 콤보 알려줘. 이럴 때 말고 쓸모없는 아다야 꼽으면 저격해.
이상한 소리 하지마. 왜 그래요? 미쳤나봐. 아, 까비. 뭔 기술을 써야 되지? 자피나 오징어 말고는 생각이 안 나. 아빠킹 유튜브에 저런나봐 나. 생각나는 기술이 없어. 일 알케이? 일 알케이가 뭐지? 어! 헐! 이벌. 아, 뭔 자피나요 캐릭이야 진짜 씨. 아, 또 무슨 쿤이야 진짜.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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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, 아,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어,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